그러다가 자녀가 이제 좀 더 장성하게 되면 각각 한 방을 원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형이나 대형 아파트로 옮겨가면서 이때는 집을 좀 사게 됩니다. 2년에 한 번씩 이사 다니는 거가 보통이 아니거든요. 그랬을 때는 월세 대신 대출을 껴안고 대출 이자를 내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자녀가 이제 취업을 해서 독립하게 되면 역시 소형 아파트로 줄여서 대신 빚 없이 자가 주택을 가는 이런 경우가 많이 있고요. 결국은 나중에 이제 다 이제 사회생활을 정년퇴직하고 나서 노후 은퇴 생활을 즐길 때는 단독주택이라든가 귀농 이런 경우를 좀 많이 고려할 수가 있는데요. 지금은 아파트에 계속 머무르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. 보편적으로 볼 때는 이런 식으로.